한 꿈꾸는 양치기 소년이요, 노예로 팔려갔습니다. 험난한 시련의 광야 길을 이제 졸업하고 바로 왕의 마음을 샀기에 애굽의 총리가 됩니다. 앙권을 드러내는 인장이라고 하면 도장이죠. 군 통수권의 상징이라고 할 수 있는 세마포 복장이요. 그리고 금사슬로 계급장을 드러내며 최고급의 승용차 타고요, 백성들의 사열을 받습니다. 총리 납신다, 엎드리라. 쩌렁쩌렁 울려 퍼지는 그 소리 앞에요, 꿈꾸는 소년의 그 꿈이 이루어진다 생각되면 얼마나 감동적인 장면입니까? 명문가의 여식이 나스날까 나일 강변에서요, 그 화려한 결혼식장에 수많은 권력자들이 함께 축하합니다. 이렇게 요셉의 이야기가 끝이 났으면 어땠을까요? 성경에 기록된 이 요셉 이야기는요, 한 개인 요셉의 성공담만을 말하고 있는 것 아닙니다. 하나님의 거대한 구속사입니다. 거기에 요셉이 어떻게 쓰임 받았는가를 우리에게 증언합니다. 총리가 되어지는 이 성공이라는 것이요, 요셉 이야기의 끝이 아니다라는 것. 그러면 분명히 하나님의 목적이 있는 겁니다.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하나님의 구원의 섭리가 펼쳐지게 됩니다. 하나님의 구속사는 이스라엘이라는 나라가 건국되기 위해서는 야곱, 아버지 야곱의 70여 명의 가족이 애굽의 고센 땅으로 이주해야만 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요. 그 못난 11 형제들도 나중에는 모두 12지파의 조상이 됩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사랑은 다다르지 못할 것이 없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사랑은 품지 못할 사람이 없는 겁니다. 그러기에 창세기 41장 마지막 9절 57절은요, 각국의 백성도 양식 살려고 애굽으로 들어와 요셉에게 이르렀으니 기근이 온 세상에 심함이었더라. 42장에요, 10명의 형제들이 양식 살려고 애굽의 총리된 요셉 앞에 엎드려 절합니다. 이 만남의 이 장이요, 알게 모르게 하나님의 인도하심의 자리입니다. 11명이에요. 야곱의 아들들이 한자리에 모여 있습니다. 분명히 아버지 품에 있다가 요셉 나이 17세에 헤어졌습니다. 고생길 20년이죠. 이제 요셉의 나이는 37살이 넘어설 무렵입니다. 충격적인 사실은요, 20년 만에 요셉과 다른 형제들의 차이가 너무나 극명합니다. 한 사람은 당내의 권력자인 애굽의 총리입니다. 다른 10명의 형제는 여전히 양치기로 살며 먹을 것 없으니 반거지의 모습입니다. 환경적인 차이나 신분의 차이보다 더 크게 보이는 것이 있습니다. 총리라는 1인 지상의 자리는요, 무르익은 성품이나 빛나는 인격이나 카리스마의 어떤 그 지도력이 빛을 발하는데 20년 동안 여전히 서로 원망하고요, 문제를 다룰 줄 모르는 초라한 인격이고요, 항상 우왕좌왕하는 모습은 이렇게 너무나 큰 간격으로 보여집니다. 무엇이 이토록 큰 차이를 만들었습니까? 성경은 꿈의 차이가 인생의 차이를 만든다라고 말합니다. 똑같지요. 문제 많은 콩가루 집안에서 태어났습니다. 요셉은 그러나 꿈을 꿉니다. 고난과 시련의 광야를 지나면서도 그 꿈 지킵니다. 그러나 10명의 형님들은요, 요셉의 꿈을 시기하였고요, 본인들은요, 꿈도 없이요, 정처 없이 살았던 겁니다. 씨앗 중에 제일 작은 것이 겨자씨라고 합니다. 그러나 꿈의 씨앗은요, 겨자씨보다 더 작을 겁니다. 꿈을 꿀 때는 그 씨앗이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자라고 또 자라다 보면 그 차이는요, 엄청나게 어마어마한 결과를 만듭니다. 인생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것이 있다면은요, 여러분 뭐라고 생각합니까? 내가 하나님 안에서 어떤 꿈, 그 하나님이 나에게 어떤 꿈을, 어떤 비전을 주셨는가라는 겁니다. 그 꿈 때문에요, 인생의 방향이, 크기가, 인생의 색깔이, 가치와 의미와 삶의 태도, 모든 것이 결정됩니다. 이렇게 좋은 꿈은요, 자기 자신이라는 담을 넘어 가족과 그리고 자녀들에게 영향을 미칩니다. 단지 교회 공동체에 영향을 미칠 뿐만 아니라요, 나라와 민족에게도 영향을 미칩니다. 보잘것없는 것이 아닙니다. 꿈의 크기가 인생의 크기였습니다. 그 꿈이 인생을 결정했습니다.
한 농부가 독수리 알을 주워서요, 닭장에 달걀과 함께 부화를 했더랍니다. 그랬더니요, 독수리 알인지라요, 독수리 알에서 독수리가요 모습을 드러내죠. 태어날 때부터 모양새가 조금 다릅니다. 그러나 어미 닭을 쫓아다니면서 먹이를 쪼아먹고요, 그냥 닭장에서 삽니다. 농부가 이 아기 독수리를 날기 위해서 담장 위에도 얹어놓기도 하고요, 지붕 위에다가 올려놓기도 합니다. 그러나 비틀비틀 거리다가 떨어지곤 하지요. 농부는 어찌할꼬 생각을 하다가요, 마지막이다 생각해서 넓은 절벽 위로요 독수리를 안고 올라갑니다. 마침 창공을 날고 있는 독수리를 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 독수리를 보여주면서요, 야 이놈아, 너가 독수리란다 하면서요, 그 아기 독수리를 벼랑을 향하여서 집어 던집니다. 처음에는요 힘없이 계곡 아래로 떨어지는 듯합니다. 그러나 날개를 쫙 펴고요, 생전 날카로운 꽉 소리를 바라면서 날개짓을 합니다. 창공을 솟아오릅니다. 이렇게 독수리는 날개짓 한 번으로 창공을 비상합니다. 그러나 병아리는요, 시간이 지나도 닭인 되어질지언정 그러나 땅만 쳐다보며 먹이만 찾아다닙니다. 오늘 읽은 본문에요, 42장 1절은 이런 말씀을 우리에게요 뭔가를 보여주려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때 야곱이 애굽에 곡식이 있음을 보고 아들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어찌하여 서로 바라보고만 있느냐? 어찌하여 바라보고만 있느냐? 흉년이라는 엄청난 위기 상황입니다. 아버지 야곱의 그리고 자녀들이요 넋이 나간 사람이며 멍 때리고 있습니다. 우유부단 성격이기에 어찌할 바를 몰라 당황해야 합니다. 기근이라는 절체절명한 위기 앞에서요 두 손 놓고 있습니다. 환난이라는 문제 앞에서요 쓰나미처럼이요 태산처럼이요 그 위용에 그냥 압도당하고만 있습니다. 이렇게 엄청난 가뭄 앞에 병아리 새끼처럼이요 아버지의 품에, 아버지의 그늘에서 그냥 웅크리고 앉아있는 겁니다. 반면에 꿈꾸는 독수리 요셉을 보시길 바랍니다. 당대 애굽의 1인지상 자리인 총리가 되었습니다. 지금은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요 애굽 백성들을 먹여 살립니다. 늘 문제는 새로운 기회를 만들어주죠. 삶의 그리고 꿈의 원동력이 되어지기에요. 앞을 봅니다. 그리고 과거에 얽매이지 않고요, 눈물 흘리거나 누구를 원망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요셉 한 명 없는 야곱의 집안은 지금 병아리 가족이 되어 있습니다.
너희는 어찌하여 서로 바라만 보고 있느냐. 10명의 형제들은 아버지의 책망 듣고 내몰리듯이요 삐약삐약거리면서 지금 애굽으로 보쌈 싸서요 출발하게 됩니다. 하나님은요 지금 가뭄이라는 기근을 통해서요 요셉의 형들과 요셉을요 이렇게 만나게 합니다. 형들이 애굽에 도착한 후에 총리 요셉을 만나한다는 것은요 옛날이나 지금이나 상식적으로 이해가 됩니까? 불가능한 일입니다. 애굽이 얼마나 큰 나라였을까요? 가뭄의 때 곡식 판매는요 애굽 전 진역에서 이루어졌을 텐데 총리 요셉은요 누구를 만날 수 있는 자리가 아닙니다. 창고지기가 아니니까요. 중간 관리자가 아니니까요. 양식 사러 온 장사치들을 상대하지 않습니다. 그런데도요 10명의 형제들과 총리 요셉이 만나고 있습니다. 왜 이런 일이 가능할까요? 틀림없이 요셉의 시선은 어디를 향하고 있었을까요? 온 세상을 관리하는 하나님의 대리자 역할을 하면서도요 시선은요 형제들이 있는, 아버지가 있는 가나안 땅에 집중했을 겁니다. 그리고 적어도 가나안 땅에서 오는 사람들 그리고 상인들이 있다 하면은 요셉 자기 앞으로 직접 데리고 오도록 조치를 취한 것이 분명합니다. 그러기에 6절에 이런 일들이 진행되지요. 요셉의 형들이 그 앞에서 땅에 엎드려 절하매. 꿈의 응답이 이루어지는 크라이막스입니다. 영화의 한 장면이면은 그 시간에요 음악이요 울려 퍼졌을 텐데요. 그리고 카메라가 돌면서 샥 하면서 요셉의 얼굴을 클로즈하고요. 그리고 무릎 꿇고 있는 형제들의 모습 속에서 어찌할까 모르는 그런 당황스러움의 모습들을 찍었을 겁니다. 그러나 형들은 별 생각 없이 애굽의 총리에게 그냥 엎드려 절한 것뿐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요셉이 형들을 알아보고 옛날에 꾼 꿈을 생각했다고 기록합니다. 무슨 말인가요? 하나님이 시작하고 하나님이 진행시키고 하나님이 완성시켰다는 겁니다. 그러기에 본문에도 형들이 엎드려 절한 장면이 창세기 43장 26절이요 28절이요 44장 14절 세 번이 걸쳐서 등장을 합니다.
이렇게 말씀을 읽다 보면 성질 급한 성도들은 야, 권선징악이라, 요셉 죽이려고 하고 노예로 팔아버린 이 인정머리 없는 형님들에게 복수라도 할 것을요 상상할 텐데요. 요셉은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꿈, 그 꿈이 이루어지는 그 사실 앞에 단지 경외감을 가지고 지켜볼 뿐입니다. 요셉에게는 복수가 별로 관심 없는 겁니다. 어떻게 하면 이 형들이 하나님의 사랑으로 변화될 수 있을 것인가? 넘치는 곡식입니다. 넉넉하게 아버지 곁으로 보내는 것이 뭐 그리 어려운 일이겠습니까? 그러나 앞으로 흉년이 7년씩이나 계속될 텐데 아버지와 사랑하는 동생 베냐민을 어떻게 이곳으로 데려올 수 있을까? 부족한 나를 통하여 펼쳐가시는 하나님의 그 구원의 그 계획을 어떻게 이 순간 현실화시켜 나갈 것인가? 그냥 진지하게요, 그 사건을 대면하고 있는 겁니다. 꿈꾸는 자의 요셉의 됨됨이죠. 총리로 지명받고 그 잔치가 이루어졌을 때 꿈 다 이루어졌다고요. 부귀영화에 도취되지 않았던 요셉입니다. 나라를 살피기 위해서 이 안락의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서요, 전국을요 향하여서 땀 흘려가면서 발길을 옮겼던 요셉입니다. 내가 총리 되는 것 꿈의 전부가 아니다. 인생의 목적이 이렇게 성공이 아니다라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잘 섬기는 것, 나라와 세상을 살리는 것, 하나님이 주시는 꿈의 목적임을 알고 있습니다. 매일매일 무엇을 고백했을까요? 나는 사분낫 바네아다. 내가 세상을 살린다. 요셉을 움직이는 가운데 꿈은요, 외침이 되어져요. 눈에 빛을 발하게 하고 손에 땀을 흘리게 하고요, 누군가를 섬길 수 있는 손으로 섬겨나가는 그런 모습, 거기에 요셉의 모습이 있습니다. 명심하십시다. 일반적인 성공이라는 것이요, 완성은 아닙니다. 성공은 이길 수 있습니다. 성공 자체가 목적인 줄 알고요, 너무 쉽게 허리띠 풀어버리고요, 그 성공에 눌러 앉아서 본래의 사명, 본래의 목적, 초심을 잃어버린 삼류 인생이 우리 주변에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성공과 권력은 움켜쥐라고 준 것이 아닐 텐데요. 손을 펴고 나누고 섬기라고 준 것인데, 권력은 움켜쥐면 주먹이 되어 사람을 다치게 합니다. 그러나 주먹을 펴면은요, 사랑의 보자기가 되어 아픈 사람, 어려운 사람, 섬겨갑니다. 성경은 높은 데 올라가는 것 아니라 높은 자리에 있으면서도 낮은 데로 내려가 행하는 섬김, 그 섬김이 세상을 살리는 겁니다. 천로역정의 존 번연은 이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가장 낮은 데 있는 자는 떨어질 염려가 없다고요. 여러분들 슈바이처 박사님 잘 아시죠? 노벨 평화상을 받았다고 하죠. 그 노벨 평화상을 받기 위해서요, 집을 나서서 기차 여행으로, 기차를 타고요, 목적지를 향해서 여행을 시작합니다. 그 소식 듣고 신문 기자들이요, 취재 경쟁을 하고자 함께 기차를 탑니다. 특등실을요, 1등식, 2등식을 다 뒤져도 만나고 싶은 슈바이처를 만날 수가 없습니다. 마지막 복잡한 3등석 한쪽 모퉁이에요, 환자들을 치료하고 있는 한 사람을 찾게 됩니다. 선생님, 어찌 이곳에 계십니까? 묻는 기자들에게 슈바이처가 이런 이야기를 했다고 하네요. 3등석보다 더 아래는 없던데요. 요셉은요, 총리직을 사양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요, 버리지도 않았고요. 그러나 온 땅을 순찰하며 내려갈 줄 알았습니다. 성경이 뭘 이야기합니까? 요셉이 꿈을 붙들고 살아온 것 같지만 꿈이 요셉을 붙들어 주었다고 말합니다. 우리가 믿음 생활을 하면서요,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붙잡고 사는 것 같지만 하나님이 우리를 붙잡고 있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알고 계십니까? 내가 기도를 붙잡은 줄 알았더니 기도가 나를 붙잡아 일으켜 세워 오뚜기처럼 세워가더라. 요셉이 꿈꿨던 것이 뭘까요? 내 삶은 시시한 삶이 아니다. 나는 하나님의 뜻을 이 땅에 펼치는 사분낫 바네아다. 하나님의 꿈을 이 땅에 영광스럽게 이루어갈 사람이다. 요셉은 아무렇게나 살아간 존재가 아닙니다. 자기의 실존을 정확히 알게 해요. 그 꿈을 통하여서요, 자기의 선언이 확실한 겁니다. 이 땅에 하나님 뜻을 이루어가리라. 땅에 엎드려 절하며 쩔쩔매는 형들을 보면서요, 요셉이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형님, 제가 요셉이요.
보란듯이 자기 밝히고 자랑도 하고 싶었을 겁니다. 배고파하니까 빨리 양식 실어 보내서 아버지 동생 베냐민 허기진 배를 채워주고 싶었을 겁니다. 아버지와 동생의 안부 얼마나 궁금했을까요? 어린 시절 고향 땅의 소식을 얼마나 듣고 싶었을까요? 그러나 그 시간은요, 하나님께서 주신 꿈이 이루어지는 시간대입니다. 자기 감정대로 움직일 수 없습니다. 꿈을 이뤄가신 하나님 앞에 경외감 가지고요, 하나님의 지혜에 따라서요, 하나님의 방법대로 차분하게 대처합니다. 종합병원에 숙련된 의사처럼 형님들을요 치료합니다. 이미 형님들 용서한 지는 오래전 일이죠. 형님들의 마음속에 있는 죄책감, 쓴뿌리요, 그것을요 뽑아내야만이, 치료해야만이요. 거친 얼굴입니다. 언어로요 형들을 대하고요, 감옥에 넣기도 합니다. 협박으로 위기감을 조성하기도 합니다. 이것은요, 환자를요 살리기 위한 능숙한 의사의 손짓처럼 보여집니다. 아버지와 동생의 신분을 파악하려고 노련한 수사반장처럼요 행동합니다. 정탐꾼으로 몰기도 하고요, 정곡을 찌르는 질문을 통해서요 그의 속에서요 밝힐 수 없는 허물을 자백하게 합니다. 심지어는 동생 요셉을 핍박하면서요 죽음까지 내몰리게 했던 그 일을요 입술로 고백하게 만듭니다. 13절의 말씀입니다. 그들이 이르되 당신의 종 우리들은 12 형제로서 가나안 땅 한 사람의 아들들이라. 막내 아들은 오늘 아버지와 함께 있고 또 하나는 없어졌나이다. 여러분들 요즘 공청회 보다 보면은요, 전혀 예상치 못하게 자기가 막 뭘 이렇게 드러내버리잖아요. 아이고 아이고 그렇잖아요. 그런데 지금 하나는 없어졌나이다. 죽었는지 살았는지 몰라도요, 우리 눈에는 벌써 20년 동안 안 보이네요. 지금 이야기를 하잖아요. 더 나아가 요셉은요, 경험 많은 전략가처럼 행동하네요. 한치의 오차도 없이 모든 가족을요 애굽의 고센 땅으로 이주시켜야 합니다. 그래야만이 7년 대환란에서 가족들의 목숨이 지켜지니까요. 이 일을 통해 장차 이스라엘이라는 나라가 세워질 것이고요, 12명의 형제들이 12지파를 만들어갈 때 민족이 하나님 나라의 민족 되어져 가는 가운데 그들이 출애굽을 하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오늘 말씀을 읽는 가운데요, 곡식 자료가 중요한 것이 아니네요.
요셉은 형제들을 만나는 가운데 형님들의 빈 가슴에 하나님을 채워주려고 합니다. 꿈도 희망도 없이 살고 있는 형제들에게 하나님의 꿈이 얼마나 정확한지 얼마나 섬세한지 보여주고 싶은 겁니다. 어설픈 동정 아니고요, 어설픈 감정으로요. 하나님의 주신 꿈이 변형되고도 변질되면 안 되기에요. 인간적인 정 때문에 하나님의 계획이 변경이나 축소돼서도 안 되기에요. 누구나에게, 못난 누구나에게도 하나님이 주시는 꿈이 있기에 한 사람 한 사람이 너무나 소중한 겁니다. 여러분, 그냥 그 자리에서요, 이거 뭘꼬? 그러나 요셉은요, 소탐대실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조심 조심이요. 요셉은 어떤 모습의 삶을 살았습니까? 거친 세상 한복판에서요, 거칠게만 살아왔던 요셉입니다. 원치 않는 삶입니다. 그의 마음은 상처로 얼룩진 가시밭처럼요, 시베리에 냉골되어져 있다 해도 누가 뭐라 할 사람 없습니다. 그러나 지금 따뜻한 온기로요, 열을 품어내고 있습니다. 예민한 청소년 시절을요, 잔인하게요, 그리고 차가운 대접을 받아 살았기에요. 그의 인생은 누가 뭐라 해도요, 사고 뭉치가 돼도 괜찮습니다. 손에다 피 묻혀도 괜찮고요. 그러나 요셉은 자기의 마음에 복수심이나 원한으로 더럽히지 않았습니다. 마음을 지켰습니다. 잠언서 4장 23절에요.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여러분은 요셉의 모습을 통하여서 성경이 이야기하는 성공이 무엇인지를 지금 보고 있는 겁니다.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승리가 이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보고 있는 겁니다. 형님들을 신문하는 과정에서 동생 베냐민에 대한 그림이요, 속속 변화 있습니다. 단지 창세기 42장에 베냐민을 지칭하는 말이요, 대명사까지 합치면 16번이나 반복적으로 등장하네요. 통역 세워서요, 신문하면서 형님들이 히브리 말로 하는 것을 요셉 다 듣습니다. 옛날 자신이 형님들에게 매달려 애걸복걸했던 상황들이 형님들의 입술을 통하여 들리자 요셉은요, 그 방을 뛰쳐나가 엉 울다가 다시 돌아옵니다. 43장에는 동생 베냐민을 보고 울립니다. 45장에서는요, 가족이 함께 되어지는 그 자리에서요, 아버지 만났다고 큰 소리로 방성대곡하는 모습이 나옵니다.
이렇게 꿈꾸는 자 요셉은요, 고난 속에 있으면서도 그 눈물 지킨 겁니다. 억울한 종살이를 하면서도요, 엎드려 기도하면서 눈물을 흘렸을 텐데, 눈물은 치료의 능력이 있습니다. 혹시 지금이 고난 중에 있습니까? 지금 감옥 생활을 하듯이요, 막막한 그런 상황에 처해져 있습니까? 지금 흐르는 눈물은요, 여러분을 치료하는 하나님의 손길인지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눈물은 영혼을 맑게 해줍니다. 특별히 다른 사람을 위해 우는 눈물, 너무너무 감사해서 우는 눈물, 하나님의 은혜의 감격에서 우는 눈물이라 하면은 더욱 아름다운 눈물입니다. 창피한 것이 아니고요, 그 눈물 통하여서 하나님이 새로운 길을 열어가신다라는 사실이죠. 브라질의 파울로 코엘류라는 사람이 쓴 연금술사라는 베스트셀러가 우리의 주변에 있었죠. 꿈을 찾아 떠나는 주인공 양치기 소년 산타아구의 모험을 그린 책입니다. 이 책이 말하고자 하는 내용입니다. 꿈은 하늘로부터 온다. 좋은 꿈을 꾸며 살면 온 우주가 그 꿈이 이루어지도록 도와준다. 진정한 연금술이란 쇳덩어리를 금으로 바꾸는 신비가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꿈을 깨뜨리지 아니하고 잘 다듬어 멋지게 이루는 것, 이게 연금술이다. 꿈의 연금술사가 인생의 연금술사이다. 참 의미 있는 결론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꼭 명심하십시다. 꿈의 차이가요, 인생의 차이를 가져다 줍니다. 꿈의 크기가 인생의 크기를 가져다 줍니다. 꿈의 질적인 차이가 인생의 질적인 차이를 가져다 줍니다. 꿈이 인생을 결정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꿈이라 하면은요, 그 하나님 붙잡고요, 그 꿈이 비전이 되어질 때 나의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겨갈 수 있는 결단과 헌신을 다짐하는, 승리하는 지혜로운 하나님 백성 다 되어지기를 간절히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